개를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양념치킨 맛 이게 맛이 조금 충실한데 이게 좀 바뀌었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어트 식품 추천하려고 영상을 찍었는데요. 칼로리도 낮고 맛까지 좋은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건강한 맛보다는 맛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계속 먹을 수 있어서 어느 정도 맛도 있는 제품으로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보시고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. CU 제품이에요. CU 제품인데 가격도 1,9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고 세 가지 정도가 기본 맛이 있어요. 오리지널, 블랙페퍼, 훈제. 제가 다 먹어봤거든요. 근데 저는 약간 무난무난하게 맛있고 이게 간이 배어 있어요. 설탕에 들어간 그런 맛? 백숙 맛? 그런 맛 아시죠? 그런 맛이어서 간이 잘 배어 있어서 하나 먹기에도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맛도 있고 칼로리도 좀 낮거든요. 칼로리도 오늘 보여드릴 제품 중에 가장 낮은 것 같아요. 114칼로리. 칼로리도 낮고 배도 부르고 맛도 있어서 가장 추천드립니다. 여기 이 그림처럼 샐러드 만들 때 넣어도 기본 간이 배어 있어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나는 닭가슴살 하나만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다이어트 샐러드 만들 때 곁들여 먹기 좋은 닭가슴살입니다. 가격이 1,900원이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. CU 편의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낱개로 판 제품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이어트 할 때 구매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제품은 아주 맛있는 제품이에요. 소스에 퐁닭 양념치킨 맛인데요. 정말 약간 양념치킨 맛이고 그렇게 매운맛은 아니에요. 살짝 달달한 양념치킨 맛인데 먹고 너무 맛있어서 다이어트 좀 하자 했을 때 저녁으로 이거 하나 먹었습니다. 저녁 한 끼로 먹었었는데 생각보다 배도 좀 부르고 맛도 있어서 좋았어요. 130g이고 칼로리는 180칼로리예요. 저녁 한 끼나 하루 식사 중 한 끼로 먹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. 맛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갈릭데리 맛도 있고 바질 무슨 맛도 있었는데 맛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제품이랑 양념치킨 맛 이게 맛있어가지고 2+1 해도 이렇게 사고 그 중에 하나 더 항상 구매하는 편이에요. 편의점에서 파는 제품이기 때문에 2+1 행사를 가끔 하거든요. 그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신 분들은 이제 양념치킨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 달달한 거 맛있는 거 좋아하신 분들은 이제 갈릭데리 맛 추천드립니다. 둘 다 막 자극적이지 않아요. 포만감이 있어서 하루 식사 중 한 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세 번째 제품은 직화 닭가슴살 트러플. 트러플 맛도 있고 기본 맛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맛이 묘하게 짭짤하게 맛있어서 <laughs> 추천드려요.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. 그런 맛이 조금 충실한데 담백하면서 짭짤한 맛? 이것도 추천드립니다. 에스에서 2+1 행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후반대로 기억하는데 플러스 원으로 사시면 하나 가격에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플러스 원 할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중요한 건 이제 칼로리도 낮아요.
100g에 135칼로리예요. 두 개 먹어도 칼로리가 <laughs> 높지 않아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쉐이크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. 제가 원래 쉐이크를 안 좋아했었어요. 왜냐면 처음 먹어봤던 쉐이크가 굉장히 건강한 맛이어서 못 먹겠는 거예요, 정말. 그래서 쉐이크를 끄고 있었는데 어느 날 초코 맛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쉐이크에 대한 그런 인식이 좀 바뀌었어요. 이렇게 맛있는 쉐이크도 있구나 하면서 많이 사서 마셨고, 이 제품도 행사기간 행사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2+1 할 때도 있고 2+1 할 때도 있고 행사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40g에 157칼로리로 칼로리가 낮은 편이고 맛이 굉장히 맛있었어요. 그 동글동글한 거 코팅된 초코 그런 거 들어가 있어서 맛도 있고 도 부르고 맛있는 제품입니다. 이것도 제가 여러 가지 맛이 있어서 다 먹어봤는데 초코 맛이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다른 맛도 여러 가지 있으니 취향에 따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다이어트 제품 영상을 찍어봤고요. 먹어보고 괜찮았던 제품들 위주로 해드렸던 거니까 다이어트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영상으로 이제 잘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